6kg요?
5kg짜리 저거를 넘어가 버려요.
광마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 낙성대역 근처에 오늘 촬영할 곳 지하 주차장인데요. 요새 제가 도전 먹방 하는 식당들 하나 둘씩 <laughs> 도전을 하고 다니는데 오늘도 역시 도전 먹방 카레 8인분을 20분 안에 다 먹는 도전 카레 챌린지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도전 장소 일식 하카다 카레 전문점 모다모다 낙성대점. 제가 유튜버 생활하면서 카레 도전 먹방은 2회 경험이 있고 오늘이 세 번째인데요. 제가 카레 도전 먹방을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 오늘 세 번째 도전 먹방 많이 기대되고 떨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1일 1광 잊지 마시고요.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끼니 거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드세요. 단지야 오늘도 잘할 수 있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쁘다 가게.
실물이 더 괜찮은.
아 <laughs> 고맙습니다.
하시는 동안 저희 본사팀에서도 이렇게 촬영을 조금 하고 막
예, 예. 아 상관없어요. 저는 예, 초상권 없어서 그냥 막 찍으셔도 돼요. 예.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모다모다 낙성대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도전 점보 챌린지 진행해 볼게요. 아 진짜 식당 전체가 노랑노랑으로 물들여져 있는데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예쁜 식당이에요. 뭐 유치원 같은 느낌도 있고 귀여움 한가득의 아기자기 한 트럭입니다. 데이트 코스로도 좋을 것 같고 아이들 와서 식사 같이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트렌디한 음식점 같아요. 오늘도 나무수저 세트 챙겼고요. 대표님 저도 <laughs> 도전 음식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도전 먹방은 맨날 떨립니다. 적응이 안 돼요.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이 새근새근.
카레가 기본 맛이 있고 매운맛이 있는데
예, 저 기본 맛으로.
기본 맛으로
예. <laughs> 맵찔이라. <laughs> 감사합니다. 와. <laughs>
드시고
식히는 건 시간은 상관없어요?
시키는 거예요?
네. 보면, 아니요.
예, 그건 괜찮습니다. 딱 드시는 시간 20분 제한권
네네. 이게 땅콩가루인가 마늘후레이크인가?
만원으로 해드립니다.
그쵸?
김치 한 번만 감사합니다. 이따가 한번 같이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럼요.
무게를 재보니까 6kg 정도?
네. 6kg요?
5kg짜리 저울을 넘어가 버려요. 근데 그릇 무게가 1.6이니까
아,
예, 그러면은 빼면은
일단 저희 가게에서는 저울 잴 수 있는 저울이 없어요.
3.5kg 이상이라.
<laughs> 반찬은 볶음김치, 오뎅볶음, 단무지무침. 아, <laughs> 너무 많은데 이거. 깊이가 와, 무슨 아기 욕조 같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눌러.
시작해볼까요?
예.
네. 준비 시작!
와. 와. 다중구미가 스마일. 어우, 되게 맛있네.
가라게 입속으로 가라. 함박 볼카츠. 와, 이거 밥을 너무 꾹꾹 다물었네. 입수. 와, 너무 많다. <laughs> 아, 맛있다. 진짜 진하네. 뜨겁다. 아우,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야겠네요. 아우. 좀 식힐 걸 그랬나? 아우, 고기도 잘 씹히고 도중도중에 마늘 후레이크가 식감이 바삭바삭한 게 뜨거운 게 제일 힘들 것 같다. 충분히 식히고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양도 진짜 많은데.
와우, 토핑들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제가 세 번째 도전자. 와, 이건 많다. 함박 스테이크. 와, 부지런히 천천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카카오 새우. 육즙 팡팡.
진짜 맛있었다. 와, 오랜만에 카레 실컷 먹어보네요. 마지막 한 입. 땀 닦고. 아, 마지막 한 입. 쫙 눌러주시면
오, 사장님, 성공하시구나.
네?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맛있네요, 진짜.
입맛이 좀 맞으셨어요?
아, 되게 맛있다. 와, 원래 도전 먹방 하면 좀 떨리거든요. 막 못 먹겠고 그럴 때도 가끔 있는데 되게 즐겁게 먹은 것 같아요. 토핑이 너무 맛있네요.
혹시 그릇 들고 계시면 제가 사진 한번 찍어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폴.
하시는 분들마다 제가 찍고 있는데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찍어드려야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만들어야 돼요. 네, 이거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 포스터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폴라로이드 주셨네. 기념으로 간직해야겠다. 저는 14분 26초 걸렸습니다. 저 밥 반 공기만 더 주실래요?
밥 반 공기.
예, 예.
카레는 더 필요 없으실까요?
카레는 예, 괜찮은 거. 예, 예.
밥 반 공기.
반찬, 와, 감사합니다.
저희 밥이랑 카레 계속 리필 가능한 가게여서.
아, 진짜요?
네.
막 이런 건 안 되죠. 막 일반 맛을 주문했는데 리필을 하는데 매운맛 카레로 주세요. 막.
크림까지도 드려요.
어이. 어이. 어묵볶음. 사이다 좀 먹어야지.
아, 음료 드릴까요?
아니요.
아, 네.
이거 좋아해요.
아, 사이다. 아.
올려놓게
밥도둑이지 뭐. 없어서 못 먹지 집에서.
계속 손이 약간씩 중간씩 떨려요. 영상에 약간 손 떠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나가지고 이렇게 떠는 거예요.
아, 맛있다. 아, 반찬 맛있네. 배고플 때 오는 좋은 식당. 밥도 마른 밥이라서 카레 같은 게 굉장히 흡수율이 좋은 그런 알알알 씹히는 게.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새우 꼬리를 먹는 게 맞는 거야, 안 먹는 게 맞는 거야? 어떤 분은 먹으면 안 된다 그러고 어떤 분은 먹어도 된다 그러고.
감사합니다. 네, 깨끗하게 상을 치워야지. 잘 먹었습니다, 셰프님. 네, 다 감사합니다.
어휴, 물기 한번 안 닦아주고.
에. 양파 당근의 채수를 베이스로 100시간 동안 저온 숙성한 깔끔하고 깊은 일식 카레였습니다. 하가타 장인의 비법을 그대로 전수받아서 만드셨다고 하는데 역시 도전 먹방 하는데도 굉장히 깊고 깔끔한 맛이었고요. 먹는 내내 너무 즐거웠습니다. 낙성대점뿐만 아니라 서울대 입구역에 본점도 있으니까 여러분 만관부. 만약 오늘 너무 힘들어서 하루 쉬었어요. 그러면 그것이 오늘 하루의 최선이에요. 생산성 있게 뭘 만들어내고 이루고 빡빡한 스케줄을 다 소화하는 것만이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한 것이 아니에요. 동이 터서 밤에 잠들 때까지 나름대로 내가 나에게 도움이 되게 살았다면 그게 오늘의 최선입니다. 오은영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참 귀감이죠. 여러분, 사람이 너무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도 문제지만 가끔 때로는 본인에게 조금 더 관대해도 괜찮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깊고 깔끔한 카레 잘 먹었고요. 토핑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카레 먹을 수 있게 된 것도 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다모다 낙성대점에서 광만이었습니다. 안녕.
혹시 제가 사인이나 이런 걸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뭐 제 사인이요? 예. <laughs> 사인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됐다. <laughs> 해냈다. <laughs>
하나는 여기, 하나는 본점에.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저희 맨날 댓글 좋아요 다.
일반인분들이 한번 오셔가지고 한 15분 만에 포기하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뇌에서 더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들어가거든요. 예. 예, 놓으면 돼요, 정신을. 그리고 먹고 나서 힘든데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겠다, 막 이 정도까지. 저 다 이용하십시오.
사진 한 번만. 아유, 자세 괜찮나요?
네, 네.
좋은 추억 잘 만들고 갑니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다 하세요? 편집도 하시고 촬영도 하시고.
네, 저는 네네네네 네네.
왜 매니저가 없으세요?
아, 저는 이게 식당 우르르 가면은 부담스러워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 카레 순라면 3개만 주세요. 예.
그 밀키트로 준비를 해드릴까요?
네네네. 저 집에 가서 나중에 먹으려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셰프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연락드릴게요. 네네, 가보겠습니다. 아, 도전 먹방 끝나고 나왔습니다. 저는 카레가 맛있어서 밀키트 3개 포장해 가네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잘 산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나중에 밥에 비벼 먹어야지. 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또 뵐게요. 오다가다 들릴게요. 집 근처라서. 안녕히 계세요. 네. 예. <laughs> 저는 그럼 퇴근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광만이었습니다. 안녕. 흑! 흑! 구독과 좋아요. 광마니.